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대만, 그리고 중국, 그리고 미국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오늘 방송 재밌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중국 국무원 대만 판공실의 천빈화 대변인이 31일 기자정례 브리핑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재집권을 하면 대만을 버릴 수도 있다라고 해서 이것이 굉장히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대만이죠. 대만이 직격탄을 받는 것이죠. 대만의 안보, 경제, 사회가 다 타격을 보고 있다. 안보라는 측면에서 어떤 타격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미국이 우리를 지켜주겠느냐? 예, 지켜주겠느냐? 우리가 미국을 신뢰할 수 있겠느냐? 예, 이런 이제 문제에 휩싸일 수가 있고, 경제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보가 무너지면 여러분 경제는 무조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미국이 뒤에 없는데, 예, 대만의 경제가 버티겠느냐? 예, 버티겠느냐? 이거 중국 경제에 잠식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또 터져 나올 수가 있고요. 사회적인 측면에서는 뭡니까? 반미 친미를 둘러싸고 사회적 내부적으로 이제 국민들 간의 갈등이 터져 나오는 것이죠. 예, 이런 문제들이 있다. 또 이제 이게 동맹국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뭐 한국이 특히 더 그렇죠. 이제 한국은 중국에 있어서 이제 이 약한 고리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한국, 미국, 일본, 한미일 이 삼각 동맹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중국은 약한 고리라고 보기 때문에 또 대한민국이 이러한 워딩들이 나올 때마다 굉장히 휘둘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네, 가능성이 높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게 우리가 이러한 문제들을 어떤 식으로 이제 바라보아야 되느냐, 이거를 또 우리가 함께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 미중 패권의 본질은 여러분 사실은 간단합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중국의 부상, 네, 굴기라고도 하죠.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오바마 행정부, 여러분, 오바마 행정부에서부터 아시아로의 회귀, 귀환, 아시아 재균형 정책을 내놓죠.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 중국을 압박하겠다라는 거죠. 중국을 압박하겠다. 그리고 이러한 미국의 결심과 의지가 트럼프 대통령 때 이 현실화된 것이다. 네, 현실화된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게 진짜 국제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 우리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 2017년을 우리가 이 복귀를 해보면 여러분, 2017년 1월에 트럼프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4년 동안 상원, 하원 안 가리고 대만 지지하는 법안을 계속해서 이제 미국 이 국회의원들이 제출을 하잖아요. 예? 그리고 3개 정도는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함으로써 미국의 정식 법률이 되었어요. 그 중에 하나 뭐예요? 대만 여행법, 그리고 타이베이법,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2018년도에 여러분, 2018년도에 이 대만 여행법은 뭐예요? 대만 여행법. 예. 대만 여행법은 이제 주요 골자 자체가 대만과 미국 고위층의 교류로서 미국 각급 공무원들이 대만을 방문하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 기관장들과의 면담까지도 허용을 한다는 것이다. 예? 대만 고위층의 미국 입국과 미국 정부 인사와의 면담을 권장하는 것. 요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대만과의 교류가, 예? 미국 정부 간의 이 대만과 미국과의 교류가 확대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발전할 수 있다라는 것이다. 이런 것을 의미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중국 정책, 예, 이것을 내놓으면서 대만의 몸값, 가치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예. 국제 정치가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국제 정치라는 것이. 여러분, 2차 세계대전이 종식되면서 미국과 소련이 여러분 이 국제 질서의 재편을 둘러싸고 여러분 굉장히 첨예하게 대립하잖아요. 예, 그죠? 체제하고 이념을 둘러싸고, 그리고 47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갈등이 증폭이 되고, 그런 갈등이 이제 반세기 넘도록 냉전 양극 체제가 지속이 되잖아요. 유럽에서는 뭐 서유럽의 자본주의 국가, 뭐 동유럽의 사회주의 국가가 완전히 양분되어가지고 대립을 하고, 미국과 소련은 뭐 북대서양 조약 기구라는 등, 뭐 바르샤바 조약 기구라는 등 각 진영을 관리 통제하면서 이제 세력 균형을 맞추고, 물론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예? 또 51년 9월에는 여러분 뭡니까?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그러니까 일본에게 침략 전쟁의 이 책임을 묻는 동시에 미국이 뭐예요? 사회주의 공산권 진영의 남하를 막기 위해서 일본을 국가 안보 파트너로 삼는 거예요. 국제 무대로 복귀시켜가지고. 네. 이때 당시에만 해도 여러분, 중국의 외교 전략 자체가 뭐예요? 여러분, 중국의 외교 전략 자체가 전쟁 불가피론. 전쟁 불가피하다. 전쟁 불가피론. 그리고 또 뭡니까? 계속 혁명론이죠. 계속 혁명해야 된다. 계속 혁명론. 네. 계속 혁명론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거에 이제 근거해가지고 대외 정책은 이제 중국에서도 규정을 하는 것이고, 또 1960년대에는 뭐예요, 여러분? 60년대. 60년대에는 프로레탈리아 국제주의를 주장을 하죠. 중국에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사회주의 혁명.
사회주의 혁명을 지원하는 것이 중국의 대외 정책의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이 일련의 이 구체적인 내용들은 뭐 제3세계 뭐 국가 내 공산당, 뭐 친공 세력의 뭐 민족 해방 운동과 혁명 활동을 지원을 하고, 뭐 마오주의를 이 아시아에 확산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노력하고 뭐 이런 게 다 이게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국도 외교 정책이 50년대, 60년대, 70년대 다 다르고, 또 대만에 대한 몸값도 50년대, 60년대, 70년대 그리고 2024년대 다 다르다. 이 말을 제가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즉 1950년도 말까지만 해도 중국의 이 외교 정책이라는 건 여러분 대소일변도죠. 대소일변도. 소련 일변도 정책이라는 거예요. 소련 일변도. 소련에 편중됐다. 네, 소련에 편중됐다. 그리고 60년대에는 뭡니까? 여러분 60년대. 예, 반미 반소. 예, 미국도 필요 없다. 소련도 필요 없다. 둘 다 같이 싸워야 된다 이거죠. 심플하게 이야기를 해서. 예? 그리고 70년도에는 뭐예요? 연미항소죠. 연미항소. 미국과 연대해서 소련에 대항한다. 예. 그러니까 60년대 초에 여러분 이 중소 이념 분쟁이 벌어지고 이게 정치적 대립으로 또 확대가 되고 사회주의 진영은 또 흐루쇼프의 대미평화 공전 노선을 지지하는 소련파하고 그리고 마오쩌둥의 세계혁명론 그리고 이 반미 강경 노선을 지지한 중국으로 이제 양분화 탁 이제 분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중국은 냉전구도 속에서 또 이 미국과 대립을 하면서 사회주의 진영 안에서는 또 누구랑 대립을 하는 거예요? 소련이랑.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이 부담을 느끼겠어요. 예? 제가 60년대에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60년대에 중국의 외교 노선은 여러분 반미 반소, 예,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당연히 따라오는 게 뭐예요? 반미 반소라는 거를 이 채택을 했다라는 거는 뒤에 뭐가 따라오게 돼 있어요? 예? 소련의 수정주의를 반대한다. 반수정주의. 예? 미국의 패권주의, 미국의 제국주의를 반대한다. 예? 반제국주의. 예? 그리고 이제 자기들이 원하는 세계혁명론이 기치로 이제 내거는 것이죠. 예? 내거는 것이죠. 또 60년대 이제 이 후반에 들어오면서 이제 중소 갈등이 여러분 이념을 넘어서 진짜 국경 분쟁까지 가잖아요, 여러분. 소련에 대한 위협 인식이 그때 이제 미국에 대한 위협 인식을 넘어가면서 이제 리엔메이 캉수라는 중국의 외교 전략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런 일련의 흐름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마다 계속해서 변화한다, 국제관계 자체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의 어떤 뭐 이분법적으로 바라보는 것은 사실상 문제가 있다. 이렇게 트럼프가 집권하면 대만을 버린다. 뭐 바이든이 집권하면 좋다. 이런 식으로 보는 것은 굉장히 문제가 있다. 예, 굉장히 문제가 있다. 저는 이런 입장을 갖고 있고, 예, 또 69년에 여러분 이 중소 이제 접경 지역이 이제 쩐바오다오에서 무력 충돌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소련이 이제 중소 뭐 중국하고 몽골 국경 지역에 막 병력을 막 주둔시키면서 이제 막 중국하고 갈등이 이제 터져 나오는 그런 상황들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련의 모든 이 흐름 자체를 알아야 아, 미국이 대만을 버리냐 버리지 않느냐 이런 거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느낌을 잡을 수가 있다. 감을 잡을 수가 있다. 자, 이겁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시는 대로 요거죠, 요거. 대만 방어 공약은 바보들이 하는 짓이다. 난 말 안 할 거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 워딩을 가져갔기 때문에 대만을 버린다라고 심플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사람들이 굉장히 하수다. 네, 이거는 중수도 안 되고 고수는 더더욱 안 되고 하수적인 이제 생각이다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여러분 이거예요. 이게 이제 핵심인데, 요게 이 대만 방어 공약을 두고 바보들이 하는 짓이다라고 비판을 했다. 바보들이 하는 짓이다. 왜? 왜 그러냐, 여러분? 왜? 왜 바보들이 하는 짓이냐? 네? 말하면 방어하겠다고 말하면 거저주는 것이며 오직 바보들만 그렇다라고 답변한다. 그러니까 거저주는 것이다. 여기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비즈니스 마인드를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켜주는데 저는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지켜주는데, 대만을 지켜주는데 절대로 거저 지켜주지는 않는다. 이게 정확하지 않을까요? 이게 맞을 거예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 네. 제가 생각하는 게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이 비즈니스 감각이 있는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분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엘리트 정치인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바라보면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파악을 잘 해야 된다. 예. 저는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지금 방송이 길어져가지고 저희 1부 찍고 2부 넘어가서 이제 대만 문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